어, 묘합니다. 묘하게 독특한데 기존의 스카치에서는 잘 느껴보지 못한 또 다른 위스키의 장르를 한번 경험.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스라엘 위스키 밀크&허니 증류소의 고도수 제품 두 가지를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음에 앞서서 이 위스키는 메타베브 코리아에서 무상으로 제공받긴 했지만 그 외에 어떠한 대가나 가이드 없이 제가 솔직하게 리뷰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반적인 증류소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entry core range 제품 네 가지에 대한 시음 리뷰는 이전 영상에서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마셔볼 제품은 APEX라고 불리는 small batch로 소량 생산되는 굉장히 고도수의 제품들인데요. 먼저 케이스만 봐도 전반적으로 묵직하고 측면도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다는 그런 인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를 보니까 APEX 라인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데 제가 받은 제품은 이 석류 cask에서 피니시를 한 제품과 사해에서 숙성한 굉장히 독특한 제품 두 가지인데요. 다른 밀크&허니 증류소 제품들과 동일하게 이 두 제품도 내추럴 컬러의 냉각 여과를 하지 않은 non-chill filtering 제품이고 도수는 오십칠 점 이 도와 오십육 점 오 도로 굉장히 높아서 cask strength가 아닌가 생각을 했지만 어디에도 cask strength라는 언급은 되어 있지 않아서 단정 짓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제품은 특이하게 오크통의 숙성을 시작한 날짜와 병입한 날짜, 이 두 가지가 모두 적혀 있는데요. 두 제품 모두 숙성 기간은 삼 년이 조금 넘어서 그렇게 길다고 보여지진 않지만 색에서도 유추할 수 있듯이 굉장히 높은 숙성감을 나타내고 있고, 그건 아마도 이 이스라엘의 굉장히 덥고 건조한 날씨가 이런 현상을 만들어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Dead Sea라고 불리는 이 사해 위스키 같은 경우는 Angel's Share가 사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병에 적혀 있을 정도로 굉장히 고온에서 숙성된 것으로 보여지네요. 앞서서 엔트리 제품들을 시음해 봤을 때는 뭔가 경쾌한 그런 spicy함이 있어서 상당히 재밌다고 느껴졌는데 이 고도수 제품 두 가지는 맛이 어떨지 한 잔씩 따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석류 와인 cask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에 증류가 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에 병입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럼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
이 Dead Sea 사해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사일 날 증류가 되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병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사해 같은 경우는 지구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숙성이 되었다고 하고 온도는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지역에서 숙성했다고 합니다. 이 제품도 한 잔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엔트리 제품도 동일했지만 코르크가 고무로 된 인조 코르크인 점은 조금 아쉽네요. 이게 뭐가 이유가 있어서 그런지 심지어 이 에이펙스는 상당히 고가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인조 코르크가 사용됐습니다. 이렇게 두 제품을 한 잔씩 따라줬고요. 먼저 컬러를 보면 상당히 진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숙성 기간이 삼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이 정도의 컬러를 내는 거 보면 확실히 이 더운 날씨에서 숙성이 빨리 이루어진다는 걸 유추할 수 있겠네요. 그럼 먼저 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석류와인 캐스크 숙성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쉐리 cask 숙성 씨에스 위스키들과 비슷한 향이 나네요. 음, 굉장히 달큰한 그런 초콜릿의 느낌과 꾸덕한 건과일의 느낌이 잘 느껴지고요. 음, 약간은 후추 같은 그런 향신료스러운 스파이시함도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이 사해 Dead Sea 제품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묘합니다. 묘하게 독특한데 음, 기본적으로 바닐라와 카라멜 이런 느낌이 조금 느껴지고요. 약간의 풀내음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 음, 기존의 스카치에서는 잘 느껴보지 못한 뭔가 독특한 향이 있는데 이게 뭐라고 콕 집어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그런 젖은 흙 같은 토양의 냄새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 토탄에서 비롯되는 피트의 그런 느낌은 아니고 정말 이 흙이 젖었을 때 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해 제품부터 맛을 볼게요. 어, 이 제품 굉장히 독특하고 맛있네요. 이 엔트리 제품 라인들을 마셔봤을 때는 피니시가 전반적으로 짧고 경쾌하게 끝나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APEX Dead Sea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피니시가 길게 이어지고요. 처음에 마셨을 때 입에서 바닐라와 카라멜류의 그런 달달한 느낌이 먼저 느껴지고 살짝 크리미한 질감에 톡톡 쏘는 스파이시가 어느 정도 입안을 맴돌면서 끝으로 갈수록 약간 흙의 냄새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사우나 냄새 같기도 한 그런 뭔가 토양의 냄새라든지 아니면 습한 그런 나무의 냄새 같은 그런 아로마가 전해집니다. 이게 제가 기존에 마셨던 위스키들에서는 느껴본 적이 없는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재밌네요. 그리고 도수가 오십육 점 오 도이다 보니까 상당히 타격감이 있는데 이게 도수 대비 강하지도 않고 도수 대비 약하지도 않아서 이 오십육 점 오 도의 도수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 정도의 타격감이 목에서 느껴진다고 생각이 되네요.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독특해요. 약간 그런 사우나 같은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고요. 이 달달하지만 그 밀크&허니 특유의 그 스파이시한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경쾌하고 개성 있는 맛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 석류와인 cask에서 숙성한 제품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제품은 이 사해 위스키보다는 조금 더 익숙한 그런 맛이 나는데요. 이 전반적으로 쉐리 cask와 많이 닮아있지만 쉐리처럼 엄청 꾸덕하지는 않고 조금 더 산뜻한, 이게 아마 석류 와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조금 산뜻한 베리류의 그런 과실향이 잘 느껴지고 살짝 건조한 나무의 느낌도 나는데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이 초콜릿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가볍지만 초콜릿스러운 그런 맛이 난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피니시 같은 경우는 사해가 굉장히 길었다면 이 석류 와인 cask 같은 경우는 사해만큼 길진 않고 어느 정도 중간쯤 이어지는 피니시를 갖고 있고, 입에서 느껴지는 그 알코올의 경우는 도수가 오십칠 점 이 도로 이 사해보다 조금 더 높지만 오히려 알코올은 더 적게 느껴지는 알코올 도수 대비 살짝 부드러운 느낌을 보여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확실히 베리류의 느낌과 약간 카라멜스러운 그런 달달함, 그리고 톡 쏘는 스파이시함, 중간 정도의 피니시, 거기에 살짝 마른 장작 같은 그런 나무의 캐릭터가 더해져서 기존 쉐리 cask 숙성 위스키들과 굉장히 닮아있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다른 느낌을 내는 것 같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그 땅콩류의 nutty한 느낌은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오히려 더 깔끔하게 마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해도 그렇고 석류와인 cask도 그렇고 제 기준에서는 기존에 맛을 봤던 위스키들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개인적으로 이 석류와인 cask 같은 경우는 쉐리 cask 숙성 씨에스 제품을 즐겨 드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재미삼아 드셔보시면 상당히 만족하실 만한 그런 맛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 사해 같은 경우는 고도수의 제품을 즐겨 드시는데 기존에 경험해보지 않은 뭔가 독특한 맛을 느껴보고 싶다면 한 번쯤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뭔가 굉장히 묘한 개성을 갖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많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밀크&허니 증류소 제품 여섯 가지를 마셔본 저의 소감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기존의 스카치나 버번, 아이리시 위스키들로 전반적인 라인업이 구성된 이 국내 위스키 시장에 이렇게 새로운 국가의 위스키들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개인의 취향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품별로 살펴보자면 일단 위스키를 많이 드셔보시지 않은 분들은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대중적인 스카치나 버번을 먼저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카치 위스키랑 굉장히 닮아 있는데 다른 제품들을 많이 드셔보시고 조금 질린다거나 아니면 유명한 제품들이 구하기 너무 어려울 때 개성 있는 위스키를 마셔본다는 생각으로 구매해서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수도 사십육 도에 non-chill filtering, natural color 제품, 이런 스펙들이 전반적으로 괜찮고 숙성 연수는 짧지만 그 저숙성 특유의 스피릿 느낌이 아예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단기간 숙성에 고숙성의 느낌을 내는 이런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고도수 제품들을 즐겨 드시는 분들은 이 APEX 라인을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재미있게 이 또 다른 위스키의 장르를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은 이 엔트리 라인 제품들의 피니시가 일반적인 스카치 위스키보다는 조금 짧은 느낌이 있어서 뭔가 피니시가 여운이 길게 남고 오래가는 그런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약간 안 맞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좀 밝고 경쾌하고 산뜻한 이런 제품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peated 제품 같은 경우는 이름과는 다르게 피트 캐릭터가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은 유의하셔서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밀크&허니 증류소 제품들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